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어 점수에 군복무가 달려있다 보니까 필사적이고 되게 절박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점수가 나오고 난 다음에 기쁘기도 기뻤지만 그보단 좀 안도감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제 영어 실력이 굉장히 애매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 텝스를 시작했을 때 과연 내가 원하는 영어 점수를 달성할 수 있을까 하고 굉장히 걱정이 많았는데, 정말 필요한 공부만 하고 뭐 테크닉적으로 좀 접근을 하니까 되게 쉽게 제가 원하는 점수를 받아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성균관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기 위해 학업을 진행 중인 임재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전문연구요원에 지원하기 위해서 텝스에 응시하게 되었습니다. 컨설텝스를 수강하기 전에는 그냥 단순한 양치기, 그러니까 문제지를 사고 풀고 다 풀면 또 사서 또 풀고 또 사서 또 풀고 이런 식으로 되게 단순하게 공부를 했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제 영어 실력이 는다는 느낌을 전혀 받지를 못해서 좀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주변의 지인이나 아니면 제 인터넷이나 이런 부분을 참고를 해서 컨설텝스 수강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좀 문제를 이제 풀 때 있어서 문제 풀이에 대한 접근 방법을 좀 정석적으로 하게 되었다는 부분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딴소리 유형 문제 풀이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기존의 수능이나 아니면 이런 유형에서 많이 나왔듯이 앞뒤 연결어가 어색하거나 이런 문장을 이제 주로 찾았었는데, 그게 아니라 수강을 하다 보니 이 문제의 포인트는 그게 아니라 결국은 주제를 찾는 문제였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런 식으로 문제 풀이 방법을 좀 교정을 해나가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 부분만으로도 점수가 되게 많이 오르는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물론 방금 앞에서 말한 문제 풀이 접근 방법에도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지만 사실 저는 그것보다는 문제 풀이 시간 단축에 더 큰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좀 진단평가를 봤을 때 독해 점수가 정말 지나치게 낮게 나와서, 그리고 문제도 한 31번인가 32번까지밖에 못 풀었는데 시간이 다 됐다 라고 해서 아, 이거 정말 큰일 났다, 어떻게든 문제 푸는데 걸리는 시간을 정말 필사적으로 줄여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특히나 더 시간을 줄이는데 목을 맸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문장을 해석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기존의 대학원 생활을 하면서 원어로 된 뭐 논문을 읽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문장 구조 자체는 좀 익숙했기 때문에 독해 문제를 이제 skimming을 해서 푸는 그런 이제 좀 습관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이러다 보니까 두 번, 세 번 이제 지문을 읽어도 딱히 이제 지문이 이해되는 느낌이 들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또 답도 좀 애매하게 찍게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풀이가 진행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좀 강의를 들으면서 차라리 한 번에 집중해서 좀 이제 집중해서 읽는 게 낫다라고 받아들이게 되었고, 독해 풀이 방법 같은 경우 그렇게 좀 교정을 하니까 시간이 굉장히 줄어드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점수 상승폭에서 한 70에서 80%는 좀 시간 단축에 의한 게 아닐까라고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청해 영역 같은 경우는 저는 파트 2, 3, 4 같이 그래도 지문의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 문제들은 아무래도 문장 하나 정도 놓쳐도 그 다음 문장 또는 그 다다음 문장에 문제를 풀 수 있는 여지를 주는데, 파트 1 같은 경우는 정말 그냥 놓치면 딱 끝 이런 문제라서 파트 1에서 틀리는 부분을 좀 최소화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파트 2, 3, 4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여지가 어느 정도 있어서 그렇게까지 높은 오답률을 보이지는 않았는데 파트 1 같은 경우 정말 잠깐 집중력이 흐트러져서 문장 하나 놓치면 그냥 그 문제를 그대로 틀리게 되기 때문에 파트 1에서 특히 성우분의 발음이나 아니면 9번이나 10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려운 숙어가 문제로 나오기도 하니까 제공된 숙어에서 어려운 숙어들을 뽑아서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외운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보완을 했습니다. 제게만 특별한 케이스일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주어진 시간이 많지는 않았고 또 청해 영역을 공부를 할 때 그러니까 note taking이 몸에 잘 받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교정할 충분한 시간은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아예 저는 note taking을 포기하는 쪽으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제가 청해 만점을 목표로 공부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어느 정도 틀리는 건 좀 감수를 하고 괜히 note taking 하다가 오히려 들어야 하는 부분을 못 들어서 주객 전도가 나타나게 되는 상황을 야기하는 것보다는 그냥 아예 note taking을 포기하고 몇 문제는 깔끔하게 포기하고 듣는 것에 좀 집중하자라는 그런 방법을 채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괜찮은 청해 점수까지 받아낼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컨설텝스에서 제공하는 빈출 단어, 숙어, 그리고 공부하면서 나오는 모르는 단어 요 세 가지만 가지고 이제 어휘는 공부를 했고요. 저는 이 정도로 이제 공부를 했을 때 제가 점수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어휘 수준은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상은 뭐 어휘 공부를 따로 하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보통 이제 단어를 공부한다고 하시면 이제 아마 시중에 있는 단어책을 구매를 해서 단어 공부를 하게 되시는데 사실 이게 굉장히 많습니다. 30일 만에 끝내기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지만 사실 굉장히 흐트러지게 되기도 쉽고 사실 30일이라는 기간이 사실 저한테는 꽤 긴 기간처럼 느껴져가지고 차라리 이렇게 독해, 청해 공부 끝나고 잠깐 잠깐 짬내서 이렇게 단어를 압축을 해서 정말 필요한 개수만 외워서 하니까 부담도 훨씬 덜했고 특히나 뭐 알고 있는 단어는 굳이 제가 찾아 들을 필요는 없으니까 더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굉장히 효율적으로 단어를 공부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엑셀을 이용해서 단어장을 만들어서 뭐 간단하게 해서 그래서 이제 단어 시험까지 볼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서 저는 어휘 공부를 했고요. 단어장을 이용을 해서 공부를 하다 보면 단어가 나오고 단어 뜻이 나오고 그 다음 단어가 있고 단어 뜻이 나오고 보통 이렇게 단어책이 구성이 되는데 이런 경우는 뭐 저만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단어를 배열된 순서로 외우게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B라는 뜻을 갖는다. 근데 이 B라는 뜻 다음에는 D라는 뜻이 나왔었지. 그 연상 과정에서 C라는 단어가 나오면 D라는 뜻이 나와야 되는데 그냥 정말 뜻하고 순서를 연결지어서 외워버리는, 그러니까 이제 정작 나중에 단어가 필요할 때는 그 단어 뜻이 기억이 안 나버리는 그런 경험들이 좀 있었어서 이제 앞에서 엑셀을 이용을 해서 단어 시험을 좀 간단하게 볼 수 있게까지 만들었다라고 했었는데 단어를 랜덤으로 좀 뽑아내서 제가 모른다 하는 단어들을 좀 쭉 입력을 해놨다가 거기서 순서에 상관없이 좀 랜덤으로 뽑아서 내가 알고 있는지 테스트 해보고 이런 식으로 좀 방금 전에 말한 순서하고 뜻을 연관짓는 불상사를 좀 방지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문법 공부는 따로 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어 점수에 군복무가 달려있다 보니까 필사적이고 되게 절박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점수가 나오고 난 다음에 기쁘기도 기뻤지만 그보단 좀 안도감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영어 점수만 요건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장 어려운 장애물 중에 하나였다 보니 사실 가장 어려운 장애물을 하나 치웠다라는 안도감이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영어 실력이 굉장히 애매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 텝스를 시작했을 때 과연 내가 원하는 영어 점수를 달성할 수 있을까 하고 굉장히 걱정이 많았는데 정말 필요한 공부만 하고 테크닉적으로 좀 접근을 하니까 되게 쉽게 제가 원하는 점수를 받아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실력이 되게 애매한 것 같다라고 이제 주눅 들어 계시는 분들도 충분히 원하시는 점수 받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굉장히 짧은 기간 내에 포기하지 말고 영어 공부 꼭 해서 원하는 점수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